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미니 Y3000 키체인 카메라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1080p HD 비디오와 8메가픽셀 사진은 기본이고 이 작은 사이즈의 디스플레이 화면까지 있다니 완전 대박. 200mAh 배터리로 2에서 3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고 SD카드도 최대 128GB까지 지원해서 여행이나 하이킹 갈 때 딱임. 원 버튼으로 쉽게 녹화 가능해서 어린이 선물로도 good good. 작고 가벼워서 어디든 들고 다니기 좋다구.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포켓 4K 미니 카메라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작지만 강력한 성능의 방수까지 돼서 어디든지 들고 다닐 수 있어. 자전거 타면서 촬영할 때도 딱이고 브이로그 찍기에도 최적임. CMOS 센서 덕분에 화질도 끝내줘서 어디서나 예쁜 영상 남길 수 있음. 마이크로 SD 카드만 꽂으면 바로 사용 가능하니 편리함도 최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성비까지 완벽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차량용 2K 대시 카메라가 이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보통 대시캠이랑 차원이 다르네. 작고 컴팩트한데 2K QHD 해상도로 도로 표지판까지 선명하게 촬영 가능하고 야간에도 컬러로 제대로 찍히는 게 신기함. 핸즈프리 음성 제어 기능 덕분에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조작할 수 있어서 진짜 편리함. 와이파이 앱으로 실시간 영상 확인도 되고 녹화된 비디오는 휴대폰으로 바로 다운받을 수 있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